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셔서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많은 이적들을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본 그 예수님의 이적들만 하더라도 뭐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다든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수천 명을 먹이신다든가, 수만 명이죠. 예. 뭐 질도 변화시키고 양도 변화시키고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신다든가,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으시고, 또 병자를 말씀 한마디로 고치신다든가, 엄청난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이셨습니다. 참 예수님의 능력은 대단한 능력이죠. 그런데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고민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니 그런 능력 있는 분이 왜 고민을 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수도 예루살렘이 아닌 변방 갈릴리 지역에 오랫동안 머무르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 이 본문에 나오죠. 예. 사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더라도 그 전능하신 예수님은 그들에게 죽임을 당하도록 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해서 자기를 반대하는 모든 사람들을 한 번에 조용하게 하시고 세상을 다 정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유대인들이 자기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분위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유대 지방의 예루살렘으로 가시지 않고 갈릴리, 이 변방 갈릴리 지역에 머무르시면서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한 육 개월가량 머무르신 것 같습니다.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요한복음 앞에 있는 오 장 십팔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예수를 더욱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하셨는데 사실 예수님 안식일 범한 것, 예, 안식일마다 병자를 고쳤다고 하면 그게 조금 과장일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참 많이 고치셨어요. 예. 다른 안식일에. 예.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의 그 중요한 안식일이 예수님 보시기에는 병 고치는 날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기를 하나님의 친아들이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과 자기를 동등하게 말씀하셨다 하셨는데 유대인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베데스다에서 안식일에 삼십팔 년이나 된 병자를 고친 것이, 물론 이제 이 요한복음에는 그 사건이 우선 나오고 있지만 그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이 큰 범죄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 안식일 규정을 아주 엄격하게 지켜야 했습니다. 뭐 해서는 되지 않는 것이 참 많았죠. 예. 정말 해서는 되지 않았는데 그것이 많았는데 이 병자를 고쳐서도 안 되고 침상을 들고 가서 안 되고 뭐 스위치를 내려도 안 되고 올려도 안 되고 불을 켜도 안 되고 꺼도 안 되고 이런 하지 않아야 될 그런 규정들이 참 많았다고 했는데, 예. 우리 한국의 이 초기 교회에서도 주일을 엄격히 지키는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예. 하여튼 유대인들이 그런 엄격한 전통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안식일에 그것을 깨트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규칙을 깨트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이 규칙, 중요한 규칙을 위반한 죄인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영향력 있는 사람이 그렇게 이 규칙을 위반하면 그 규칙을 중요하고 강요시하는 사람들이 더 심각하게 생각하고 강력하게 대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아주 큰 잘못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대하여 또 율법에 대하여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아주 좋은 것이고 정말 좋은 것이에요. 예. 왜냐하면 사람이 일주일에 하루도 안 쉬고 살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주일에 하루도 못 쉴 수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일주일에 하루는 꼭 쉴 수, 쉴 수 있도록 했으니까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그렇게 안식이 좋은 것이고 또 율법이 정말 이 세상을 질서 있고 조화롭게 하고 평화롭게 하는 아주 좋은 것이지만, 그 좋은 것이지만 이렇게 지켜라, 안 지키면 너 벌받아, 죽어, 이렇게 강요해서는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강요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그 좋은 것을 사람들이 마음으로 알아서, 마음으로 아는 게 중요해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 선지자가 이렇게 외친 적도 있었죠. 그 좋은 것을 사람들이 마음으로 알아서, 하나님을 알아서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억지로 지키도록 하려고 했다면 에덴 동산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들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고 해, 안 하면 즉각 추방이야. 이렇게 했다면 모두가 다 벌벌 떨면서 그 법을 지켰을 것입니다. 그냥 사람들이 무조건 복종하도록 했다면 사람들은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런 무조건 복종이 아니라 자발적인 순종입니다. 이 자발적인 순종이라는 것이 믿음이죠. 이 자발적인 순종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것을 나중에 이 에스겔 선지자가 한 말씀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아, 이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 포로된 백성들이 이제 다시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면 이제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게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했던, 하나님이 원하셨던 백성의 모습입니다. 자기가 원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게, 그 하나님의 그 규례를 지키게 하신다. 이것이 선지자가 원했던 그 모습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왔던 유대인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지키게 하려고 이 채찍을 가지고 있었고, 물론 이 채찍을 손에 갖고 있었다기보다도 정말 마음의 채찍이죠. 이것을 가지고 있었고, 그, 그것으로 그 법을 강요했던 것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벌하고 이 추방, 성전에서 추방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잘못 알고 그 사랑의 율법을 잘못 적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무서운 법으로 만들고 그 율법으로서 자기가 누리는 권세를 정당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는 유대인들을 악하다고 하신 것 같습니다. 이 본문 칠 절에 보면 내가 그들이 악하다고, 그들이 행하는 일이 악하다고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당신들은 율법으로 도리어 세상을 악하게 만들고 있다. 율법으로 무서운 세상을 만들고 있다. 사랑이 가득한 세상이 아니라 심판과 또 책망과 위선이 가득한 세상을 만들고 있다. 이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세상 일들이 악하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면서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선을 행하고 제대로 진리를 행하는 사람들을 도리어 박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선을 행하고 진리를 행하다가 박해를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보기에 자기보다 선한 분이 나타나면 이제 자신이 악한 사람으로 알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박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한 사람에 대하여 시기와 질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시편의 말씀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십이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이것은 참 다윗, 아주 정말 의롭게 행하던 다윗이 사울의 일당에게 이 모함을 받고 시기를 받아서 정말 큰 고통을 당할 때 그때 지은 다윗의 시이지만 악한 자들이 거짓과 모함으로 경건한 사람, 충실한 사람들을 고통받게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참 세상에 악한 자들이 선한 사람들을 박해하는 경우 참 오늘날도 있어요. 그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참 시편에도 물론 이것이 이제 사무엘상 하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때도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의로우신 예수님께서 제대로 가르쳐 주시니까 예수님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참 악한 세상에 의인을 이렇게 박해, 핍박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들은 스스로 예수님을 죽일 능력은 없었지만 하나님의 일에 저항하는 것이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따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좋은 율법을 가지고도 악한 일을 아는 사람들인데 예수님 때문에 그들의 악이 드러나자 예수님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세상의 모습입니다. 둘째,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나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이, 이때 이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삼 절 사 절에서 볼 수가 있는데, 당신이 행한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쉽게 말하면 이런 말, 이런 말입니다. 형님, 예루살렘으로 가십시오. 형님처럼 능력 있는 분이 여기 있으면 되겠습니까? 사람이 많은 곳에 가셔서 그 능력을 보이시어 이 세상을 구하소서. 그 형제들이 자기 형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형님, 왜 여기 이 변방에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가셔서 스스로 나타내서 세상을 구하십시오. 이 말씀을 보면 그 형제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이것을 가리켜 믿지 않는다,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믿는 것처럼 보이는데 믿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이 알려주는 믿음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일찍이 육 개월 전에 예수님께서 이 벳새다의 광야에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자 그 보리떡을 먹고도 감격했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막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모여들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인데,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한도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었음에도, 또 다시 예수님 앞에 모였었음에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 예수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 이것이 잘 믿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앞에 많은 사람이 모였어요.
예수님에게 막 병고침도 받습니다. 이거 잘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보기에 그들은 참 잘 믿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형제들에게도 해당됩니다. 믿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보기에 다 잘 믿는 것 같아요. 그렇게 모였으니까요. 참 어렵고 힘든 형편에서도 광야까지 따라오고 주님의 능력을 알고 믿는 것 같습니다. 그 목표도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무엇을 믿지 않았을까요? 도대체 믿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요한복음에서 특별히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믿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믿지 않을까요? 사실 그 사람들은 세상에서, 아니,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하실 것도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할 것이다 믿었어요. 예수님이 예언된 선지자인 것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믿었습니다. 다 믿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무엇을 믿지 않는 것일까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하는 방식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동생들은 예수님께 사 절에 보면 나오는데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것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오늘 십 절 말씀 읽었는데 십 절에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가셨는데 은밀히 몰래 드러나지 않게 예루살렘에 가셨습니다. 사실 동생들에게는 이번에 안 갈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은밀히 가셨다. 왜 예수님이 말과 행동을 다르게 하셨을까? 여기 아주 중요한 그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은밀하게 가셨다. 세상에 나타내십시오. 그런데 그렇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생각과는 많이 다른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처음에 사탄에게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 받았던 그 유혹입니다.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십시오. 천사들이 당신을 받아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당신은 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당신을 보고 당신의 놀라운 능력에 감탄을 하고 사람들이 당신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천, 이것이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한 유혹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절하셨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사람들에게 자기를 나타내는 것, 자기를 나타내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방법이 아닙니다. 한 번의 명예를 얻고 그 명예로서 힘을 얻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은 명예를 얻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자기는 명예를 얻지 않아도 좋으니 마음이 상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이렇게 자신을 나타내는 세상의 일반적인 방법, 관습, 세상의 지혜와는 다른 것이 많이 있습니다. 대신에 자기를 숨겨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신을 먼저 변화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숨길 수 있도록 그렇게 자신을 부인하도록 변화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웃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원수도 용서하고 사랑하고 또 평화를 만들어 가면서 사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내용이 전혀 예수님의 방법이 아닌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도 가만히 보면 그 내용은 예수님의 방법이 아닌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망, 자기의 본능대로 하기를 원하면서 또 세상의 관습, 세상의 목표대로 하기를 원하면서 그것을 이루어주는 존재만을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욕망을 이루어주는 능력의 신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의 욕망을 이루는 능력의 신이 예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상에다가 예수라고 하는 이름만 붙여놓은 것입니다. 엄밀하게 생각하면 우상 숭배하는 것입니다. 우상, 이름만 바꿔놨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하시려고 하는 목표가 아닙니다. 그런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하라는 방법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방법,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 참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많이 깨어지고 부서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깨어지고 부서질 때 그 방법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의 형제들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께서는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기다리신 것입니다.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셨습니다. 아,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을 나눌 당시가 유대인의 이 삼 대 명절 중에 하나인 초막절 때였습니다. 모든 유대인 남자들이 성전에 가야 했습니다. 초막절은 보통, 어, 요즘 이 시월 중순인데 유월절로부터 육 개월 후에, 또 초막절이 지나면 육 개월 후에 다시 유월절이 돌아옵니다. 예수님께서 다음 유월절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유월절의 어린 양의 사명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수난과 이 부활을 기다리시는데 이제 육 개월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육 개월 후에 예수님은 그의 사명을 다 이루실 것입니다. 그 유월절 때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때가 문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능력, 능력만 놓고 본다면 때가 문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 능력으로 세상을 지배하려고 했다면 초막절이 하면 어떻고 오순절이 하면 어떻고 유월절이 하면 어떻고 다른 날에 하면 어떻겠습니까? 아, 차라리 초막절 추수할 때니까 아, 예수님께서 그때 예루살렘에 올라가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 엎어버리고 사람들을 구원했다면 어, 그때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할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때가 문제가 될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의, 사람들의 생각대로 하거나 그의 능력을 과시하기로 한다면 정말 그때라도 당장에 올라가서 타락한 대제사장들과 성전을 다 엎어버리고 새로운 나라, 아, 모두가 원하는 그 나라를 선포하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칠 장 십이 절, 다음 주에 볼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불의한 성전으로부터 정말 세상을 구할 새로운 구세주를 기다리고 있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기다리시는 것입니까? 왜 예수님이 기다리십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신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유월절에 희생되는 어린 양이 되시는 예수님의 사명과 그 때를 기다리신 것은 우리들에게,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 주신 사명이 있음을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받은 구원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라는 것은 즉각 나타나서 세상의 불의를 순식간에 심판하고 세상의 악을 순식간에 제거해 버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들이 새 사람이 되지 않는다면 세상의 시스템이 아무리 좋을지라도 그것은 돼지에게 주어진 진주와 같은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부패해 있고 악하다면, 거짓으로 가득 물들어 있다면 아무리 좋은 세상의 시스템, 제도, 환경을 갖다 놓아도 그것은 돼지 앞에 있는 진주와 마찬가지일 뿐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새 사람에 대하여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또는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을 보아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가 이 새 사람이 되어야, 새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환경이 정말 새로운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먼저 새 사람이 되는 것이 구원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나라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사명을 알고 그 사명을 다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도 다 소중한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새 사람이 되는 사명도 있습니다. 그때 그 새 사람은 예수님처럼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은밀하게 활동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 사람이 될 때 세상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형제들이 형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자신을 드러내고 활동하면서 세상을 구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 예수님께서 아직 내 때가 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또한 예수님께서 세상이 악하다고 내가 증언하니까 나를 미워하더라 라고 하신, 말씀하시는 것, 이것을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 줄 알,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 줄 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러내기를 원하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은밀하게 활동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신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구원의 길, 우리가 알고 그 구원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을 잘못 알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